자, 자, 쭉쭉. <clears throat> 피하고. <laughs> 오호, 오호, 이랩. 오케이. 새끼 좀 하, 하네. <clears throat> 까비. 평타.
퍼스트 블러드.
점멸 빠진 것 같은데? 빡치겠네. 씨에스차 열 개. 얘 랩, 경험치가 놓쳤죠? 레벨 사 안 됐어. 이거 먹으면 레벨 사 되겠다.
이 땅을 길들이지 않겠나.
Q, 첫 번째 Q를 피해야 돼. 오케이. 빡세 분노. 나 스턴, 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약간 지속딜 할 수 있었는데. 이래서 라인 땡기는 게 좋아. 지속딜 각이 안 나오니까. 무리한다, 무리한다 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집 갔다 오면 이기는데. mana가 좀 없어가지고 비스켓 먹으면 괜찮은데. 원래 집 갔다 오기 이렐이 좀 약해요. 피, 처형인 사오고 살짝 이쪽으로 빠지고 깍! 집 갔다 오지. 딱 집 갔다 오면은 딱 돼. 씨에스 두 배 차이 뭐야? 왜 이래 많이 차이나?
움직이면 들이 불안해지겠지.
대포, 대포 타서 좀 라인 손해 보게 하자. 얘는 아끼는 거 같거든요, 텔. 초반엔 텔 안 아껴도 돼. 이렇게 라인 손해 볼 거면.
자, 춤을 추라고.
극한의 라인 태우자.
칼날과 함께 말이야.
아, 좀 순탄하네요. 텔 아껴도 라인 손해 보면은 나 먹을 때 스턴? 까비. 알고 있었는데. 더블유로 먹겠지. <laughs> 거리 안 닿지. 이렇게 언제 계속 해주면은 씨에스 스물다섯 개 고정. 갑자기 지금 못 빼. <laughs> 지금 씨에스도 잘 안 먹혀, 지금. 안 먹혀. 말렸거든. 여기 하나 warding 받고 나중에 깊숙이 하나 박을게요. 하면은 좀 라인 밀고 Q 피하고 앞대시 하면은 스턴 걸 거예요. 한번 찍고 빠졌다가 평타 평타 이렇게 놓고 물약은 먹지 마세요. 왜냐? 딸기 있잖아요. 포도. 아, 까비! 어, 뭐야? 먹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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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다! <laughs> 아, 뭔데? 와, 이 보너스인데. 포도랑 같이. 와, 이걸 안 먹네. 많이 쫄았네.
정말 위해 춤을 출 때가 있었는데.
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신님 삼만 천 개 후원 감사합니다. 호하.
교수님! 살인 척하고 렉사이 갱오거든요. 여러 번 시켰을 때 스턴 걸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렉사이가 먹었어. 이 스킬 깔아놓으면 상대방이 어? 심리적으로 불안하단 말이야. 근데 렉사이가 airborne 시키면 무조건 맞아요. 그러니까 먼저 쓰지 말고 Hi 더블유 딜 감소 하나 하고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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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빠질 거야. 많이 까불었어. 요 정도만 하자. 하면 씨에스 두 배 차이. 야, 아트록스 상대는 기본기로 큐 삼, 큐 그 뭐야 가해 거 그거만 안 맞으면 웬만하면 이겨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해 거 피하는 거는 센스 있게 미니언 타거나 아니면 막 타는 더블유를 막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충분히 해요. 잡아줄게요. 이거는 계속 표식 남겨놨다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하게. 얘 풀 썼잖아. 이거 못, 못 살아나갈 수가 없어. 화끈하게. 그리고 여기 텔 없으니까 음, 한, 한 칸 정도만 더 뜯고 가시면 됩니다. 요렇게. 그다음에 씨에스 차이 많이 나고 두 배 이상 차이 나면서 계속 유지하면서 여기서 여기 라인 오면서 땡겨지면서 라인 또 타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라인을 박았는데 또 다시 땡기는 라인을 만드는 거예요, 이게.
아버지, 어머니,
아따마 좋네.
온, 카이.
아니, 오늘 아트록스가 너, 상향됐다고. 상향된 게 조금 상향됐어. 미니언 상향. 미니언한테 데미지 좀 세지는 거. 그거 가지고 뭐 할 거 없지, 아트가. 별 수 있나? 두드려 봐야지. 아칼리 이번에 궁상향 조금. 라인을 밀어야 된다. 여기 혹시나 전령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 하나 warding 싹 받고, top에서, top에서 할 수 있는 거 모두 다 했지. 아트록스 밑에 있어. 아트록스 밑에 있죠?
제압되었습니다.
도망갔다고, 아트록스가. 아트록스 점멸도 쓰면서 호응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간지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발놀림이 좀 무거워졌어.
이렐리아 어렵다고요? 어렵긴 하죠.
나를 잘 샀는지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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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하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해주면 좋아한다고 사람들이. 다 바로 올라가면 돼. 이러면.
방어의 실력.
리신이 어디 있지? 이 정글 같은 거 빼먹으면 리신 입장이 짱난단 말이야. 지금 분당 씨에스 열한 개. 요건 먹었어 리신이.
날 살려둔 게 저들의 실수야.
학살 중입니다.
깨달은 창조주세요.
안전하게. 아트록스 대식이 있어서 웬만하면 피해요. 그, 내 스턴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가지고 이거 좀 신중하게 써야 돼. 미드에 다 뭉칠 거란 말이에요. 이거는.
신드라 왔네. 점멸 쓰면 나도 점멸 따라. 안, 안 쓰네. 게이드. 아하이야.
그냥 저
나 그리고 이제 또 걔 이제 bottom 가야, bottom 가면 되는데. 내가 이제 bottom 가면 되겠다. 와, 나 그냥 걔 잡템이다. 쓰레기 죽었다. 오호, 못 잡았네? 역시 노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너무 잡템이야.
모조리 얼려버려!
살짝 빠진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은 킬이긴 한 하나, 둘? 까비.
나는 침묵을 강타하는 몸의 리듬에 맞춰
<laughs> 구독이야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침에 그, 아니, 낮에 병원 가야 돼가지고. 아트록스는 또 따면 돼. 아트록스는 먹, 대포민이 아니야.
항상 경계하고 항상 대비할.
음, 정원 끝났어요. 요것도 먹자. 여기서 오 스택 쌓고, 쌓고 따면은 좋아. 얘가, 이거 안 먹네. 그냥, 어쩔 수 없이. 잡았죠?
응?
딜 감소 한번 하고, 이런 식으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마지, 막타, 막타만 막으면 돼. 막타 Q만.
사방이 들린다면 나의 박자를 찾아내는 기회야.
아야, 피부과, 피부과. 이때는 한 번 더 밀어야 돼. 치다가 안 되면 치면 안 돼. 그냥 무조건 bottom 미는 식으로. 그렇지. 안 싸우면 안 싸워도 돼. 굳이. 싸워도 되고 안 싸워도 돼. 파이크 bottom이야, 이거. Bottom 밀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신자야, 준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로 텔 타면 돼. 바로 테라 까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바론 도와줘야 돼. 바론 도와주라, 도와줘. 아, 나 근데 너무, 너무 잡템인데. <clears throat> 이거 먹고, 천천히.
아니요.
서렌, 궁, 하하이.
쓸 틈도 없었어.
너무 쉽구만.